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미라 네트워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현재 사백사십일 원에 마이너스 육 점 칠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시장이 안정화가 되지 못하다 보니까 자, 이 미라 네트워크가 굉장히 입주 조건이 좋지 못하다. 자, 왜냐하면 신규 상장이 됐을 때 시가가 천구백구십 원 대비해서 지금 가격이 사백사십일 원입니다. 자, 오늘 밀려서 사백사십일 원인데 하락 추세를 거듭하고 있고요. 정배열 구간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자, 이로써 마이너스율만 보면은 고점 대비해서 칠십오 퍼센트인데 이거는 최고점 대비해서 칠십오 퍼센트가 아닙니다. 자, 이유가 뭐냐면 최고점은 칠천칠백칠십오 원이에요. 자, 요 구간에 시가 이상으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다면은 자, 이 종목 최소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이상은 지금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중간중간에 이 매수세, 자, 매수세, 그 다음에 이번에도 매수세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저점. 자, 그러면 어디를 지금 찍고 나서 자, 우리가 반등 여부가 나와주고, 자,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지지 라인입니다. 자, 어디를 지지할지 여부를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자, 아울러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트럼프 히든주를 드릴 거고요. 또한 여기에서 지금 회사와 거래소의 이 관계가 자, 제휴 관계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께 지원 서비스를 드리고 있어요. 자, 항상 지금 주도주들 매수하신 분들, 자, 미라 네트워크에 또 매수하신 분들은 돈이 묶여 있을 겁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지원 서비스를 드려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자, 여러분들이 단돈 백만 원만 있어도 제가 트럼프 코인으로 또 말씀을 드릴 때 큰 수익, 그 다음에 미라 네트워크도 저점을 잡아갔을 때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내실 수 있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여러분께 구독자 특별 이벤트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지원이고요. 오백만 원 현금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 지원을 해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주도주에 몰빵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자, 본사에서 특별히 백 퍼센트 무료로 오백만 원 지원 서비스를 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 지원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제 직통번호, 자, 숫자 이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모두 자, 문자 주신 분들 오백만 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고요. 자, 현재도 오백만 원 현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아주 많은 분들이 문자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오백만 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다는 소식과 함께 특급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육 개월이면 완성이 되는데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오백만 원 가지고 자, 계속해서 이렇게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종목도 있고요. 단타 스윙 관점에서 단기 삼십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자, 매매를 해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자, 수익률이 굉장히 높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 오백만 원 현금 지급을 해서 여러분들이 사백만 원을 빼고 백만 원만 투자하더라도 자, 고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따라서 공일공 오사삼사 자, 육육육구 번으로 숫자 이 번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미라 네트워크에 대해서 크게 보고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제일 중요한 게 자, 시월 십일 날 자, 이때 이제 코인 시장, 주식 시장 급락세가 나왔을 텐데요. 자, 이때의 저점은 삼백팔십사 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삼백팔십사 원이라는 이 가격 있죠. 자, 요 구간은 무조건 깨지 말아야 되는 선입니다. 만약에 깨지게 되면 이전처럼 이렇게 버티다가 하락이 나오면서 하락에 대해서 또 한 번 이 망치형 캔들을 확실하게 나올 수 있는 캔들을 기다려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손실의 우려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이 종목이 분명히 천구백구십 원의 시가로 시작을 했지만, 자, 지금 사백사십 원에 마이너스가 지금 칠십오 퍼센트가 넘어간다라고 했잖아요. 최소 수치가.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추가적인 밀림 현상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은 저가 매수로 해야 된다. 자, 여기에 대한 시그널은 나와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에 대한 반등 구간도 자, 분명히 이 사백 원대잖아요. 자, 사백 원대이기 때문에 이전 반등 구간이 지금 이 구백 원, 자, 매수 구간이 있었던 구백 원 구간은 자, 올라설 수가 있겠고, 또 이전에 시가 구간 외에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이전에 종가로 형성됐던 가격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는 자, 우선적으로 여기에서는 이천 원 구간도 원래는 올릴 수 있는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원래는 상승이 열려 있는데 그 전에 이 매집이 된 상태에서 우선 저항권을 각자 지금 칠 일선 라인, 빨간색 선 칠 일선, 자, 십사 일선 요것부터 지금 넘겨서 올려야 된다. 자, 분명한 거는요, 이 종목이 호재, 자, 앞으로 나올 호재에 따라서는 아직도 시일이 걸리기 때문에 자, 여기에 대한 원래 기대감으로도 올려놔야 되는데 이 기대감이 지금 조금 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자, 우리가 저가를 지금 확보를 해야 된다, 우선은. 왜냐면 자, 이게 시일이 걸린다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십일월 달에 이렇게 이슈들이 나올 건데 그 전에 원래는 올려야 되는 게 맞는데 워낙에 이 종목에 대해서는 매집풀은, 자, 외지풀은, 자, 킨선들은 기다릴 수가 있는데 개인들은 기다리기 쉽지가 않다. 그래서 제가 지원 서비스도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리고도 저가학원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서 자, 이 종목 큰 수익, 자, 이 시그널에 의해서 매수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소통방에 꼭 들어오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상단에 보시게 되면 숫자 이 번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자, 트럼프 코인, 자, 이거는요, 여러분들 트럼프 코인이 한번 건들면은요, 자, 보통 일만 프로 이상 자, 아니면 삼만 퍼센트까지 자, 상승, 급상승이 나와줄 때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자, 지금도 건드는 코인은 사백 퍼센트가 넘게 올라가고 빠지지 않고 있어요. 자, 이것도 제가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여기에서 그래서 트럼프 코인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또 매수를 해야 된다. 단돈 백만 원. 근데 돈이 묶여 있어서 돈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지원을 해드린다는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제가 트럼프 코인이 어떤 코인을 추천을 드릴지 여부를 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잠시 자, 여러분께 확실하게 수익이 될 수 있는 자, 트럼프 매수 종목, 트럼프가 매입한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종목은요, 멘틀코인인데, 자, 이전에 삼월 달부터예요. 자, 삼월 달부터. 그래서 요 구간에서 트럼프가 집중적으로 자, 매입을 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추가적인 시장 밀림에 따라서 밀렸지만, 자, 결국에는 이 종목이 칠월 팔일 날 저점에서 자, 크게 올라가는 흐름에서 자, 저점이 칠백오십팔 원인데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시세, 대형 시세가 나오고 있어서 단기적으로 사백 퍼센트 이상, 자, 현재 사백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던 코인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일부 자, 시장에 나왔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요. 특히 멘틀 코인은 자, 매집이 끝난 이후에 이렇게 사백사십 퍼센트의 대규모 자, 수익이 났지만 이것도 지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과정에 있다라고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자, 트럼프가 매집한 코인, 자, 주목해야 되는 이유 중에서 특히 트럼프에 대해서는 이 멘틀 코인을 대규모로 자, 매입했다는 소식에서는 자, 멘틀을 삼백오십사만 개나 매입을 했기 때문에 자, 주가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특히 삼월 달에 트럼프 가족이 지지하는 자, crypto 투자 회사가 삼백만 달러 어치의 멘틀 토큰을 자, 매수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보유량이 오백구십구만 개, 자, 비중 보면 작지 않은 포지션인데요. 단순히 멘틀만 보유한 게 아닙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멘틀 코인은 약 삼백만 달러 어치밖에 매수를 안 했고요. 총 포트폴리오는 자, 팔천백팔십만 달러 수준이기 때문에 자, 극히 일부만 제가 특히 멘틀 코인만 자, 수익이 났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극비 종목인 이 종목에 따라서는 멘틀 코인이 삼백만 달러 어치만 매수했어도 사백 퍼센트 이상 갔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이 극비 종목은요, 여러분들께 엄청난 수익이 될 수 있고 지금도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라서 똑같이 매집만 한다면 여러분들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에서 천 퍼센트 이상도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는요, 한번 매수를 하면 삼만 퍼센트 이상, 특히 트럼프가 취임 이후에 자, 무려 일조하고도 자, 삼천억 원을 벌어들였던 엄청난 투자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 트럼프 코인, 이 코인 극비리에 자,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소통방 들어오시라는 말씀과 함께 제 소통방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소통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소통방은 무료 입장이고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가 나갑니다. 그리고 정보들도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락업 일정과 자, 호재 일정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정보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자, 문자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발송해 주시는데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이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 개인 직통에 여러분들이 소통방 입장과 자, 무료 입장과 무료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만약에 바쁘신 분들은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셔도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 입장에서는 자, 일 년 중에 우리가 매달, 그 다음에 매주 자, 이렇게 락업이 해제가 됩니다. 자, 락업 해제에 대한 일정들도 알려드리면서 각종 호재에 대해서 엄청난 이슈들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수익을 내고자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악재를 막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모두 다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항상 문자로도 백 퍼센트 무료로서 여러분께 드리고 있고, 자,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서는 자, 매수 시그널, 매도 시그널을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구독자 단타 수익 종목으로 제가 에이셔란 종목 사십이 원 부근에서 또는 이하에서 매수를 드렸고, 자, 목표 주가 육십 원에 자, 오십 퍼센트 단기 수익을 기대한다. 자, 슈퍼사이클 수혜에 골든크로스가 발생했다라고 문자를 드렸죠. 자, 구월 팔일 날 십삼 시에 문자를 드렸는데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은 제 상단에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자, 여기에서 문자를 드려서 단기 수익을 크게 이용하실 수가 있었는데 에이셔 종목 자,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단기 급등이 나와서 현재도 팔십이 원, 자, 제가 매수를 드린 이후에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제가 매수점, 자, 요 구간 초급등이 나오기 전에 자, 이 매수 수급, 자, 여기에서 매수를 드렸다. 이유가 뭐냐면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걸 확인을 하고 자, 매수를 드렸는데 자, 그 결과가 굉장합니다. 이게 지금 한 시간 봉인데요. 제가 매수를 드리기 전에 자, 어떤 걸 보고 매수를 드렸냐면 제가 구월 팔일 날이라고 했어요. 구월 팔일 날 한 시에 매수 드릴 때 요 구간입니다. 자, 이게 저항권을 모두 돌파하는, 원래 그 전에는 저항권 이하로 나왔던 이 흐름에서 자, 한 시간 봉에서는 이미 골든 크로스가 나왔어요. 자, 근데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 저항권을 돌파를 해야 된다. 자, 이 돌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왔던 시간이 자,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구월 팔일 날 자, 십삼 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제가 매수를 드린 이후에 자, 지속적인 상승세가 나왔다. 그래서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올라갔던 이 흐름은요. 자, 구월 구일 날 여기 보시다시피 최고점이 칠십육 원입니다. 자, 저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 종목을 제가 오십 퍼센트 수익을 보자. 그래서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는 수익 실현이 나갔는데, 자, 눌린 구간 다시 잡자. 자, 근데 바로 날아가 버렸죠. 자, 그 정도로 한번 종목이 매수에 걸려버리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여기에 대한 결과값도 자, 결국에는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이런 구간이 되잖아요. 그래서 장기 이평선을 한 번도 이탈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매수 시그널을 드릴 때가 여러분들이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자, 백 퍼센트 이상 또는 사백 퍼센트 이상도 단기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자, 문자로 매수 매도 나갈 때 같이 매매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상단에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이 제 개인 직통번호니까 자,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순환로등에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단기 수익이 크게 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세요.